스승의 날을 맞이해서 영상을 찍게 됐어요. 저희 위해서 매일 아침마다 말씀 보내주시는 것, 저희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는 것 감사해요.
항상 저희를 위해 안 보이는 곳에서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칠규 선생님 감사합니다.
저희를 사랑으로 가르쳐 주시고 기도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.
선생님, 저번에 밥도 사주시고 가끔씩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앞으로 남은 고삼 기간 동안 잘 부탁드릴게요.
선생님 감사합니다. 오늘도 선생님 덕분에 하나 더 배워갑니다. 선생님 감사합니다.
항상 저희를 믿음 안에서 말씀으로 양육해 주시는 전도사님과 모든 선생님들께 감사드립니다.
저희를 위해서 항상 신경 써주시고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선생님 스승의 날 축하드립니다. 저희를 항상 아끼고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려요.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
항상 우리를 위해서 애써주시고 기도해주시는 윤경찬 선생님, 항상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.
선생님, 저희 잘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.
고등부 일 학년 이 반 이건아 선생님, 항상 저희 반 잘 챙겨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 일 학년 이 반이 선생님한테 잘할게요.
선생님, 늘 저희를 위해 항상 기도로 섬겨주심에 감사드립니다.
선생님 덕분에 하나님을 더 잘 알게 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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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고백의 대상은 오직 아름.